음, 오늘 뭐 할까? 아하, 홈베이킹! 반죽부터 데코까지 직접 수제 빼빼로 만들어 보기! 사랑하는 사람한테 마음을 전하기 위한 빼빼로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알록달록 수제 빼빼로 시작합니다. 저는 제빵을 집에서 홈베이킹 하기 위해서 브레드가든에서 판매하고 있는 제빵 기계를 샀는데요. 어, 빵 반죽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 차 반죽을 하고 나온 거 가지고 둥글리기 그리고 막대형으로 성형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초보자도 아주 쉽게 반죽을 어, 손으로 밀어서 막대형으로 만들 수 있고, 요 그대로 이제 오븐에 구워주면 빼빼로 막대가 되는 겁니다. 저는 딸기맛 나는 초콜릿과 다크 초콜릿 두 가지를 중탕해서 막대에 발라주었고요. 거기에 스파클링, 그리고 오렌지필, 코코넛 가루, 호두, 해바라기씨, 초콜릿 등등을 붙여서 데코레이션 했답니다. 달콤하고 알록달록하게 이쁘게 데코레이션한 수제 빼빼로 마무리 포토컷 보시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 다음엔 또 뭐하고 놀까?